이취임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사회를 맡은 연수원장 이필재 목사입니다. 56대를 진행하시면서 2025년을 함께 우리 사단법인 한국기독교 부흥회를 통해서 한국교회 부흥사를 이끌어오신 우리 대표회장 이승현 목사님, 우리 사모님께서는 외국에서 비행기표를 못 구하셔서 아직 못 들어오셨다고 그러는데, 하여튼 감사를 드리고 한 해기 동안 뒤에서 많이 헌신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수고해 주신 우리 사모님께도 감사를 드리면서 이제 2025년 한 해 56대를 역임하시면서 부흥사로서 한 해를 이끌어 가신 우리 이승현 목사님께서 이임사를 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승현 목사입니다. 함께 참석해 주신 우리 이사장님과 증경회장님들, 또 대회님, 또 동역자 여러분, 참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지난 1년이 참 순식간에 지나간 것 같아요. 뭔가를 좀 해보고 싶은 마음이 많았는데 또 해본다고 했는데 참 만족할 만한 결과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참 아쉬움이 많이 남습니다. 감사한 것은 옆에서 도와주셨던 우리 총사업본부장님 이하 모든 임원들 참으로 감사하고 죄송한 마음입니다. 다행한 것은 정말 훌륭하신 우리 정서영 대표회장님이 57대를 맡아서 헌신하게 돼서 너무나 다행하고 감사하고 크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또 상임회장님, 운영회장님, 신학회장님, 선교회장님 등 이렇게 회장단들도 잘 꾸려지고 또 총무진들도 탄탄하게 꾸려진 것 같아서 무엇보다도 기대하고 감사하고 있습니다. 어두워져가는 한국 교회라고 하죠. 요즘에 영적으로나 또 시대적으로나 어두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부흥회를 점점 안 하는 시대가 되어져 갔는데 저는 이럴 때일수록 부흥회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한국교회는 사실 부흥사들에 의해서 이루어졌고 저는 목사들의 꽃은 부흥사라고 생각합니다. 이 부흥사들이 고항말에서부터 전국 방방곡곡 시골 다 다니면서 민족을 계몽했고 또 그분들에 의해서 여러분 저는 독립운동도 이루어졌고 또 이 나라 발전도 이루어졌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언제부턴가 부흥사들을 경시하는 또는 부흥사들을 스스로 부끄러워하는 그런 이상한 그 풍조가 생겼고 그것이 점점점 부흥운동을 성령운동을 퇴보시켰고 그것이 한국교회를 퇴보시키고 한국 경제를 또 한국을 퇴보시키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려워져가는 한국이라고 하는데 한국이 일어나려면 부흥사들이 새로운 마음을 가지고 또 사명을 가지고 애쓰고 수고하면 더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무엇보다 이제 57대를 맡은 우리 정서영 대표회장님과 모든 임원들에게 기대하고 또 축복하고 앞으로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올 한 해 동안 정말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57대 신임 회장님께서 우리 이임하시는 우리 이승현 목사님께 공로패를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공로패 목사님께서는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겸손함으로 헌신하시고 충성하시면서 사단법인 한국기독교부흥협의회 제56대 대표회장으로 섬겨주시고 회원들의 무궁한 발전에 공헌하셨기에 그 공로를 기리며 전 회원의 마음을 담아서 이 패에 드립니다. 2025년 12월 1일 대표회장 정서영.
네, 이제 이임하시는 우리 56대 직전 회장님께 우리 대선배님이신 증경회장님 되시는 심원도 목사님께서 격려해 주시겠습니다.
짧게 굵게 하겠습니다. 다윗을 하나님 바울이 들어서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뤘다고 했는데 우리 목사님을 통해서 1년 동안 열심히 선한 싸움 다 싸우고 달려갈 길 마치고 믿음을 지켜 이제는 끝나고 세상에 시작할 때가 있고 끝날 때가 있어요. 근데 끝나고 새로운 바톤 타치를 하게끔 것을 감사합니다. 그것도 못하고 끝나는 사람이 있거든요. 그런데 너무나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 머리 보세요. 촥 굴려가지고 아주 지백 있게 1년 동안 잘 이끌어주신 목사님, 또 사모님은 지금 비행기 안에 있는지 여기 오시는지 모르겠습니다. 두 분에게 뜨거운 박수로 감사하겠습니다.
역시 멋지십니다. 이제는 취임식입니다. 이제 57대 취임을 하시는 우리 정서영 목사님의 약력과 이력을 상임부회장님 되시는 국균호 목사님께서 소개해 주시겠습니다.
제57대 대표회장 정서영 목사 약력, 먼저 학력입니다. 개혁신학연구원 졸업, 한민대학교 신학과 졸업, 망원대학교 대학원 사회복지학과 졸업, 대신대학원 대학교 졸업, 서울기독대학교 대학원 신학박사와 기독교 상담학 박사를 취득하셨고요. 다음 경력입니다. 대한예수교 장로회 총회 총회장, 총신중앙교회 담임목사, 기독교 개혁신문사 발행인, 사단법인 한국기독교총연합회 대표회장 역임, 사단법인 한국기독교연합 대표회장 역임, 사단법인 세계 한국인 기독교 총연합회 대표회장 역임하셨습니다. 이상입니다.
우리 57대를 취임하시는 우리 정서영 목사님께 우리 직전 회장님 되시는 이승현 목사님께서 취임패를 전달해 주시겠습니다.
취임패 사단법인 한국기독교부흥협의회 제57대 대표회장 총신중앙교회 정서영 목사. 목사님께서는 교회 부흥운동과 하나님이 뜻하시는 거룩한 선교사역에 헌신하시던 중 사단법인 한국기독교부흥협의회 제57대 대표회장으로 취임하시게 됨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전 회원의 마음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주 2025년 12월 1일 사단법인 한국기독교부흥협의회 제56대 대표회장 이승현 목사. 박수요.
이제 우리 신임 대표회장님께서 취임사를 해주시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나 같은 사람을 한기부 대표회장에 세워나가시는지 굉장히 궁금했습니다. 제가 한국 교회 여러 분야에서 활동을 많이 했지만 사실은 종교 아계통에는 별로 제가 한 일이 없습니다. 오죽하면 하나님께서 오죽하면 저 같은 사람을 한기부 대표 회장으로 세우실까 궁금해 생각을 해봤는데, 나라가 잘못되면 대통령이 책임지는 거죠. 그런데 한국 교회가 잘못되면 목사님들이 책임을 져야 되는데, 오늘날 한국 교회가 굉장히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지만 목사님들은 여전히 편안하신 것 같아요. 우리가 이런 상황을 보고도 아무 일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안 일어납니다. 한국 교회는 계속 내리막길로 내려갈 것이고, 얼마 전에 WEA 총회가 한국에서 있었습니다. 제가 한기총 대표회장에 있으면서 굉장히 심하게 반대 운동을 했습니다. 우리 오정현 목사님께서 찾아와서 도와달라고 부탁도 했지만 WEA가 나쁜 게 아닙니다. WEA의 그 설립 취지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그 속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친이슬람, 또 친캐톨릭, 또 종교다원주의 이런 사람들로 구성이 되어 있어가지고 원래 그 목적을 잘 달성하지 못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굳이 WEA 총회를 한국에서 하고 싶으면 그 사람들부터 바꾸고 그렇게 하자, 이런 제안을 드리기도 했는데 그게 잘 이루어지지 않고 또 일부는 조정이 되기도 했습니다. 우리 한기부가 잘 가려면 한기부 설립 취지 너무 좋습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일하는 분들이 정말 정직하게 성실하게 부흥사로서 목사로부터 아니면 성도들부터 존경을 받아야 한기부가 성장하고, 한기부가 성장하면 한국교회가 잘 성장하게 될 걸로 생각합니다. 제가 한국교회 여러 곳에 대표회장에 있었지만은 제가 가는 곳마다 다 어려운 데였습니다. 한기총 대표회장 갈 때도 한기총이 거의 그냥 어떻게 보면 그냥 마지막 그냥 숨을 쉬고 있던 그 시기에 들어가서 나름대로 열심히 노력했고 세계청도 마찬가지고 하나님 꼭 그런 곳에 저를 보내가지고 그 일을 하게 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도 하나님께서 우리 한기부를 살려주시려고 많이 도와주실 것이다 생각하면서 주어진 역할 충실히 감당하겠습니다.
네, 기대됩니다. 기대됩니다. 한 번 더 할까요? 기대됩니다. 우리 신임 회장님께는 우리 다 같은 목소리로 힘이 됩니다. 시작! 우리 총사업본부장님이신 김동호 목사님께서 57대 임원 및 회장단 및 실무 임원 소개를 해주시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임원단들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우리 대표회장, 직전 대표회장 있으면 그 자리 일어나시고, 대표회장 그 자리 일어서세요. 우리 김지혜 목사님 안 나오시고요. 우리 이미숙 목사님, 송창훈 목사님, 김학현 목사님, 교육회장, 이주양 목사님, 이필재, 이광택, 신상규, 임원서 쭉 나오세요. 쭉 나오세요. 시간 많아요. 괜찮아요. 빨리빨리 나오세요. 유마 목사님 나오시고요. 빨리. 목사님이 빨리 나오셔야 진행이 돼요. 자, 쭉 나오시고요. 네. 이쪽으로 목사님 좀 이쪽으로 더 오세요. 쭉 오세요. 우리 감사들도 잠깐 나오시면 좋겠어요. 얼굴 한번 보여줘야죠. 이기륜 목사님 나오시고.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제 사단법인 우리 한기부 제57대를 이끌어갔을 우리 정서영 목사님을 중심으로 상임회장님과 모든 임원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부족하지만 저희들이 열심히 어른들을 섬기면서 한국교회를 걱정하면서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격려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차렷 인사! 네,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우리 정서영 대표회장님께 57대 우리 상임회장님으로 헌신해 주신 우리 김지혜 목사님께서 축복의 열쇠를 증정해 주시겠습니다.
예, 축복하고 축하하면서 우리 각 기관이나 또 소속하신 분들에서 꽃다발 증정하는 시간이 있겠습니다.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자리에 귀한 자리고 또 축복하고 기대되며 힘이 되는 자리에 여러 어르신들, 내외분들이 오셨는데 우리 신학회장님이시지만 네, 내외빈 소개를 해주시겠습니다.
우리 신학회장 김학현 목사님이 지금 입원 중에 계시다가 오셨는데 다리가 많이 불편하십니다. 제가 대신 소개 올리겠습니다. 특별히 우리 한국교회를 이끌어 오신 우리 증경회장님들, 제가 일일이 호명은 안 하겠습니다. 한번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면 우리 박수로 맞이하겠습니다. 우리 증경회장님들 다 자리에서 일어나시고 우리 뜨겁게 박수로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축하하기 위하여 우리 한장총 초대 대표회장을 역임하신 김요셉 목사님 오셨습니다. 한번 박수로 맞이하겠습니다. 예. 혹시 그 외에 기관장님 오신 분 계신가요? 예, 대단히 고맙습니다. 우리 모두가 모두를 위해서 한 번 더 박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제 격려해 주시고 또 축하해 주실 우리 증경회장님들께서는 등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우리 격려사입니다. 우리 한국기독교부흥협의회 이사장님으로 계시는 송일현 목사님께서 우리